쯔리의 잠가루 솔솔. 안녕하세요. 쯔리TV의 쯔리예요. 오늘부터 잠가루 솔솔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그림책을 읽어드릴게요. 자, 이제부터 눈을 감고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서 잠에 빠져볼까요? 자, 이야기 속으로 붕덩! 오늘은 며느릿감 고르기라는 책을 들고 왔어요. 자, 그럼 이제 함께 읽어볼까요? 옛날 어떤 마을에 부잣집 영감님이 살았어요. 이 영감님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어느덧 장가갈 나이가 되었지요. 영감님은 집안을 잘 가꾸고 더욱 일으켜 세울 살림꾼 며느리를 고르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꾀를 내어 며느리 시험을 보기로 했지요. 영감님은 집 앞에 며느리 집을 지어놓고 할몸 하나를 데려왔지요. 할몸, 할몸, 쌀 반말, 좁쌀 한 대로 며느리 고르기를 해보지 않겠소? 어떻게 말이오? 처녀들이 며느리 시험을 보러 오게 되면 할몸이랑 한 달 동안 그것으로 맛있게 먹고 살면 되지요. 에구, 쌀 반말, 좁쌀 한 대는 너무 적다오. 애들도 한 달 동안 보통 쌀 두 말은 먹는데. 할멈은 두 손을 휘휘 내저었어요. 그렇지만 영감님의 부탁을 뿌리칠 순 없어서 며느리 집에서 처녀들을 기다렸지요. 어느 날 저녁, 앞마을 처녀가 며느리 집을 찾아와 울타리 앞에서 할몸을 부르지 뭐예요? 할몸, 할몸, 부잣집 며느리가 되려면 쌀 반말, 좁쌀 한 대로 한 달을 먹어야 된다는데 그게 정말이에요? 그럼 정말이지. 어머나, 난 배가 커서 많이 먹는데. 처녀는 먹을거리가 너무 적다고 투덜거리며 집으로 돌아갔어요. 또 어느 날 윗마을 처녀가 며느리 집을 찾아왔어요. 처녀는 쌀 반말, 좁쌀 한 대를 아껴 먹으려다가 살을 쫄딱 굶고는 할몸을 불렀지요. 할몸, 할몸, 이러다간 굶어 죽고 말 거예요. 그러게, 누가 쫄딱 굶으랬나? 누가 굶고 싶어서 굶었나요? 부잣집 며느리가 되려고 그랬죠. <laughs> 난 부잣집 며느리 안 할래요. 처녀는 배가 너무 고파 비틀거리며 돌아갔어요.
윗마을 처녀가 돌아가고 아랫마을 처녀가 며느리 집을 찾아왔지요. 처녀는 마침 좋은 꾀가 떠올라 상냥하게 할멈에게 말했어요. 할멈, 할멈, 혹시 종이봉투 90개 없나요? 종이봉투? 그건 뭐하게. 쌀 반말 좁쌀 한 되를 골고루 잘 섞어 끼니마다 한 봉투씩 밥을 해먹으려고요. 할멈은 종이봉투 90개를 얻어다 주었지요. 처녀는 한 봉투 담다가 한숨 한 번 쉬고 또 한 봉투 담다가 한숨 한 번 쉬고 그렇게 한숨만 후유후유 쉬다가 그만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돌아갔어요. 앞마을, 윗마을, 아랫마을 처녀들은 집으로 돌아가서 동네방네 소문을 퍼뜨렸어요. 무슨 소문이냐고요? 글쎄 부잣집 영감님이 구두쇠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아무도 며느리 집을 찾아오지 않았대요. 아들은 하루라도 빨리 장가가고 싶어 아버지를 졸라댔지요. 아버지, 며느리 집을 없애든지 아니면 처녀들에게 먹을 걸 좀 더 주세요. 네? 고얀 녀석. 서두르지 말고 좀 더 기다려봐. 영감님은 오히려 아들을 크게 꾸짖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건너마을 사는 가난한 집 처녀가 며느리 집을 찾아왔어요. 할멈, 할멈, 가난한 집 처녀도 며느리 시험을 볼 수 있나요? 암미따마타. 가난한 집 처녀는 며느리 집을 한 바퀴 휘 둘러보았지요. 그러더니 할멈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소매를 걷어붙이고 신나게 청소를 하지 뭐예요. 방도 쓸고 마룻바닥도 닦고 마당에 있는 잡초도 다 뽑았어요. 갑자기 집안이 반들반들 윤이 났지요. 할멈은 두 눈이 휘둥그레해져서 매우 놀란 눈치였어요. 가난한 집 처녀는 청소를 다 마치고서 할멈에게 대뜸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은 저녁밥을 아주 많이 지어 먹을래요. 청소를 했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 에구, 잔뜩 먹다간 이틀도 못 버텨. <laughs> 걱정 마세요. 벌어서 먹죠. 가난한 집 처녀는 저녁밥을 아주 넉넉하게 지었어요. 그러고는 한 숟갈 꿀떡, 두 숟갈 꿀떡, 할멈이랑 꿀떡꿀떡 맛있게 먹었지요.
이튿날 아침이었어요. 할멈, 어제는 저녁밥으로 쌀을 너무 많이 먹어버렸으니까 오늘부터는 일감 좀 얻어오세요. 일감? 빨랫감, 물레질감, 바느질감 뭐든지 좋아요. 전 가난하게 자라서 안 해본 일이 없거든요. 할멈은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니 일감을 얻으러 밖으로 나갔지요. 할멈은 일감을 얻어가지고 오다가 부잣집 영감님을 만나 헐레벌떡 숨이 차도록 말했어요. 글쎄 글쎄, 가난한 집 처녀가 들어오자마자 온 집안을 후딱 청소하더니 쌀 반말, 좁쌀 한 되를 잔뜩 먹지 뭐예요? 아니, 그걸 잔뜩 먹으면 남은 날에 뭘 먹으려고? 처녀는 내가 일감을 얻어오기만 하면 벌어서 먹고 살겠대요. 아, 그래? 그럼 좀 더 지켜보자고. 아함. 부잣집 영감님은 헛기침을 하며 수염을 쓰다듬었어요. 할멈은 날마다 마을 아낙네들에게서 일감을 얻어 머리에 잔뜩 이고 돌아왔지요. 가난한 집 처녀는 노래를 부르며 즐겁게 일을 했어요. 결코 게으름을 피우지 않았지요. 에헤라 대헤라, 빨래야 너는 살랑살랑 찬물에 깨끗이 몸을 씻어라. 에헤라 대헤라, 물레야 너는 어질어질 돌다가 하얀 실을 뽑아라. 에헤라 대헤라, 바늘아 너는 이리저리 넘나들며 멋진 옷을 만들어라. 가난한 집 처녀는 일솜씨가 빼어나서 부엌에는 찬거리가 그득그득 차고 곳간에는 쌀섬이 차곡차곡 쌓여갔지요. 글쎄 가난한 집 처녀는 한 달 동안 1년 먹을 거리를 마련했지 뭐예요. 부잣집 영감님은 가난한 집 처녀를 쭉 지켜보다가 무릎을 탁 치며 기뻐했지요. 옳거니 내가 바라던 살림꾼 며느리네. 아이고 예쁜 내 며느리. 아이고 예쁜 내 며느리. 그러고는 곧장 가난한 집 처녀를 며느리로 맞아들여 아들과 결혼을 시켰어요. 가난한 집 처녀도 무척 좋아했겠지요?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깜빡 자버렸네요. <laughs> 저처럼 잠이 드신 분도 계실 거예요. 네? 아직도 잠이 안 오신다고요? <laughs> 거짓말. 이제 슬슬 졸리시죠? <laughs> 자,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밌고 잠이 더 잘 오는 이야기를 들고 올게요. 모두 모두 잘 자요.
잠가루 솔솔.